저는 피부 화장만 대충 하고 이렇게 갑니다. 화장은 신칸센에서 하려고요. 옷은 이렇게 입었고 여기다가 청바지. 집은 굉장히 너저분. 정리 못하고 출발. 근데 오늘 날씨가 미쳤어. 너무 좋아.
お客様はつり革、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J E six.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行きます。携帯電話や棚の上。
그거라고?
중간에.
어, 돈까츠 마루다.
돈까스 마루네. 아, 내가 마는 거 있어.
어, 그래다. 그래. 아, 아니네, 이거 아니네. 그거가 너가 오스스메 하는 거지? 유돈노 만나카. 오케이. 이거 좀 비싸다. 패키지도 귀여워.
살래?
술?
응.
술은
음,
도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맥주야?
그런, 그런가 봐.
이거 사볼까?
어.
일단 마즈 고래. 차? 차 필요할까?
차 살까 하나. 이거.
너무 신기해서 티켓이 뿅 나오는 거.
豊橋、名古屋です。名古屋。
어.
오, いいじゃん。ちょうどいい。 아, 아 조심해. 그렇게 하면 안 돼.
네.
따라 먹자. 어, 야, 멘타이코로 사면 어차피 너 못 먹잖아.
응?
나 귀여워. 도쿄 크랩.
응.
出発. 간다. 나고야旅行始まり。早い。 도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와, うまそう。
오,
牛肉。
ど真ん中。
예쁘게 해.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너 잘한다.
内への危険物の持ち込みは禁止されております。
ひかりろっぴゃくさんじゅうご号新大阪行きです。
음,
グリーン車並びに中のお客様に、車内の
음.
The baggage corner next to wash basin is an oversized baggage comp reservation.
다음은 스.
Passengers who have not made a reservation will not be able to use it.
음, 음,
Please use the overhead rack when you put your baggage on the overhead rack, as it
음.
Toyohashi and Nagoya. After leaving Nagoya, we will be stopping at
뭘 하고 있는 사람이 없어.
ひかりろっぴゃくさんじゅうご駅は豊橋です。
어머. 음. 카라시 몬스터야. 아, 辛くないこれ。お、めっちゃよく見える。天気いいから。おいしい。화장 끝.
中央線、関西線と名鉄線、近
お降りのお客様にお願いをいたします。
나고야旅行始まる。 사람 진짜 많다, 나고야도.
어.
길을 몰라서 찾는 중. 어렵다, 나고야가 너무 에키가 커가지고. 사쿠라도리라이.
아이고, 히가시야마 타고 갑니다. 아, 다행히 엘리베이터를 찾았습니다. 수트케이스도 있어. 아이, 다행이야. 아, 너무 더운데?
음.
왜 이렇게 더워? 우와. 너무 더워, 나고야. 나고야 도착. 旅行 시작!
ん歩いてるところ。
여긴 나고야. 도쿄랑 다르게 사람들 없어요. 와, マジで福岡っぽい。
人気度。
綺麗。わ、食堂の食堂だけど綺麗。
うん。
와, 너무 예쁜데 진짜?
어, 여기 오니까 시원해 또.
그니까. 아, 그래, 夏だ。マジで夏だもん。 와, 애가綺麗。
음, 에마.
음.
음, 음, 음. 여기 뭐지?
이거 예쁘다. 치즈케이크?
화각까지?
아, 그거 아닌데 그 위치가 다르다고 본 것 같아.
그래서 커피 많이 마실 것 같아서 모인 것 같다.
아, 맞네? 차랑 마셔볼까?
응.
여기 짠.
짠.
완전 우스이야, 커피. 음!
음.
냄새 좀 맡아봐. 음. 몽블랑 진짜 맛있어. 밑에가, 밑에가. 음!
맛있어요?
왜 그렇게 못해? 맛있어?
음.
음! 오빠. 음시음. 맛있어, 진짜. 여기 쇼텐가이 아니지?
응. 아, 쇼텐가이가 여기도 있지.
아, 진짜 무카시 칸지 아르.
네,
나고야 카와이. 너 회사에 좋은 사람 있구나. 어이?
응.
아, 깜짝이야. 그렇게 뭐도 없어? 사람도 없고.
아,
스파이 패밀리 마을.
나 한국에서 놀았나?
갔어. 인사동에서. 와, 오키다.
없네.
하감.
응.
응?
찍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
카페 있을 때 시원했는데 또 나와서 걸으니까 너무 더워졌어. 지금 공원에서 쉬는 중. 체크인을 아직 못하기 때문에. 우와, 예쁜 샵인데 생각보다?
응.
めっちゃかわいい.
진짜다.
근데 요거? 요거 세트가 이쁘다.
음, 이거, 이름도?
그다음에 하나에 세, 어, 세 이조. 가격이 다카이네. 이 토토로 컵이 사만 사천 원. 얘는 팔만 팔천 원? 뭐야? 어. 이게 컵보다 야스인데? 아니면 다카이구나. 그니까 왜 여기서 나나혀쿠 주고 사야 돼? <laughs>
음,
여기 진짜 조금 city boy.
음,
나고야에서 이런 데 하즈메테다. 드디어 체크인. 일단 열어보자. 짜, 오, 그래. やばい。マジで狭い。これが日本のホテル。 호텔 view가 너무 구려. 벽 view예요, 벽 view. 오, 침대 있고 이게 끝. 캐리어 펼칠 자리도 없음. 이십 분 걸리는 빅카메라 가서 삼각대를 사왔습니다. 중요 그냥 제일 저렴한 아이로 사왔어요. 오,
음,
귀여워. 어, 비닐을 되어 있구나. 이걸로 샀습니다. 실버. 이게 다 이 헤드는 따로 샀어요. 찍을 거예요. 응, 응. 호텔에서 자다가 이제 테바사키 먹으러 갑니다. 날씨가 very 꾸리꾸리. 아, 그러네. 비싸네.
음.
아마호타츠. 야, 시원해. 둘, 셋, 짠.
뭐 먹을래?
그리고 치킨이랑 우메야?
응.
이거 우메라고 이게? 그냥 무슨 아지도 나, 나요?
어, 식감만
맛있잖아.
먹어.
음. 나 왜 안 나와? 근데 생각보다 유호가 많아. 원래 이자카야에서 사이즈가 얼만큼이야? 얘 테마네 진짜, 그치?
진짜.
어, 어, 아니 아니야. 아, 뜨거.
먹을 수 있겠어, 나.
음.
있어?
음. 음.
음.
음. 완전. 와, 김 봐봐. 뜨거울 것 같아. 음. 하나 먹는다. 어, 뜨거워.
음.
음. 야, 이게 더 맛있어. 음, 맛있어. 야, 이게 더 맛있어, 이거보다.
음.
메가. 우와, 메가 오키죠. 어머이.
아, 레몬 맛있네.
음. 내가 이걸 보면 너무 카와이.
그래?
음, 마마. 다 먹고 이제 갑니다. 돈키호테 구경 갈 거예요. 밥이랑 술 다 마시고 나왔습니다.
나
구십 분 시간 있어가지고 빨리 먹고 나왔고 지금 비가 와요.
생각하면 동생이랑 같이 먹는 가능성이 있어.
내가 아니고?
어.
아, 진짜 후쿠오카 같아. 너무 예쁜데 진짜로?
아까 저 드라이브에서
아니야? 헉, 너무 예쁜데? 키야? 마츠키요야.
동키.
마츠키요도 있는데?
응.
그거 맛있더라고. 참나, 너가 뭐 다이초냐?
응.
너가 내 샤이닝이냐? 겐테면 사야지.
무조건 사야 돼.
겐테면 사야지.
알았어.
안 사면.
칠 퍼센트랑 오 퍼센트 있는.
오.
오, 오, 칠이야?
응.
칠락스. 칠락.
오케이.
으쇼. 됐잖아요?
가자.
어?
아, 그거 스푼 아따까. 나카니.
아,
이거 물 같... 있어?
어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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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자.
어.
뭐? 이 분 삼십 표.
와, 아이스가 무서워.
어, 이제 좀 냄새가.
진짜? 안 나는데?
안 나?
응. 조심해. 짠, 오늘의 야식 세븐 라멘이랑 매운 과자, 이거 제가 좋아하는 브릴레, 이거 술들. 와, 차슈 오키. 응. 와. 야, 콤비니 차슈가 이렇게 고키나 너. 와, 맛있겠다. 음! 음! 와, 엄마. 완전 국물이 녹고 아브라. 맛있어요. 차슈 먹어볼래.
응.
음! 차슈 너무 야와라카해. 차슈 너무 부드럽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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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하나, 둘, 셋, 짠! 샤워까지 끝. 나고야 일 일차가 끝났는데 나고야는 낮보다는 밤이 훨씬 매력 있는 도시 같았어요. 밤에 되면 막 너무 예쁘고 불 켜지고 강 주변이 너무 예뻐가지고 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테바사키도 맛있고 저녁 먹고 좀 산책하는데 너무 만족스러웠고 호텔도 조그맣지만 가격 대비 나쁘지 않고 위치가 너무 좋아요. 위치 진짜 강추. 편의점도 이 분 거리에 있고 내일은 또 아침 일찍 모닝을 먹으러 카페에 갈 거기 때문에 얼른 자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만 먹고. 아이스. 릴레 아이스. 나도 난 너무 맛있는데 친구들이 이거 다 너무 아마이래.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도 맛있지 않아? 우리 완전 좋아하잖아 이거. 비싸서 그렇지.
아.
히사시부리다 이거 진짜. 쿄넨 하치가츠에 타베떼. 오, 오, 오! 스고이. 먹고 잘게요. 민나 오야스미나사이.